야, 누구야, 데려와. 못된 놈 아니야, 진짜. 양아치네? 들어오나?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아무도 안 들어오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라이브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여러분 점심 드셨어요? 저 그냥 점심 먹으려고 켰어요. 지금 몇 분 들어와 계세요? 저는 290명. 여러분 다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뭘 먹을 거냐면요. <laughs> 제가요, 먹방은 또 처음 해봐가지고 굉장히 어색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피자를 먹을 건데. <laughs> 고양이 없어요.
고양이.
시바는 있어요, 시바. 시바 많이 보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먹을 피자가 뭐냐면요. 제가 배민에서 시킨 건데 반올림 피자샵이라는 피자집에서 엄청 매운 피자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설명이 고스트 페퍼로니 피자가
어린이 또는 임산부나 노약자에게는 판매하지 못할 만큼 강렬하고 화끈한 매운 피자 탄생. 고스트 페퍼 소스와 페페론치노의 환상적인 만남으로.
맵부심 폭발, 맵부심 유발. 여기가 반올림 피자샵이 되게 좋은 게 이 갈릭 소스가 같이 와요.
오늘 뭔가 교포화장 스타일.
이게 오늘 교포 화장 스타일이 아니라 약간 지금 그림자가 져서 그래요. 그림자가 져가지고.
리뷰 중독.
<laughs> 리뷰 중독이 아니라, 네, 리뷰 중독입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지? 다들 회사에서 일할 시간이겠구만. 난 피자 먹는다. 맛있겠지? <laughs> 맛있겠지.
입 벌려 피자 들어간다.
나 40살인데 왜 반말해?
죄송해요. 40살인데 반말 맛있겠죠? <laughs>
누나 방금 콜라 마시고 트름했죠.
트름 안 했거든요. 근데 이게 콜라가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홍산물이에요, 홍산물. 콜라가 안 오는구나. 콜라가 왜 안 왔지? 원래 안 오는 건가? 제가 원래 콜라를 잘 안 먹어가지고 몰랐어. 카테고리에 과학기술로 나와 있어요. 맞아요. 저는 킹학기술 쪽 담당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laughs> 먹방을 하면서도 과학기술로 달아놔야 됩니다. 피자를 지플립에 왜 싸먹어?
누나 피자에 방수방진 지원하십니까?
이 피자에 방수방진 지원되냐고요?
왜 이러는 걸까요?
방수방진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제 입속에서 파괴되고 있습니다.
누나 피자 시야각은 얼마나 되나요?
개소리 집어쳐!
지금 시야가 좁아지고 있어요. 얘는 가변 시야각인데 먹으면 먹을수록 매워서 시야각이 좁아집니다. 네, 매워. 너무 매워. 눈물 고일 것 같아. 눈물 보이나요, 지금? 저 맵찔이에요. 괜히 시켰어. 그래서 이렇게 매울 줄 몰랐어요. LG 제품 리뷰해주세요.
롤리 롤리 oh lollipop.
여러분, LG 제품 중에 궁금한 거 있어요? LG 그램 노트북 Q51? LG는 화학이조래. <laughs> 구독자 애칭을 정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주둥이.
주둥이라는 애칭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여워. 트위치는 유튜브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아, 수수료가 달라요? 유튜브는 수수료가 많다고 듣긴 했는데. 응? 프레쉬 마인디드님, 오늘부터 전업 스트리머의 길로 빠져드는 주. 아닙니다. 이거 그냥 어쩌다가 켰어요. 이거 한 판이에요. 이렇게 한 판인데 저 솔직히 너무 매워가지고 대신 먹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잘 못 먹겠어서 미안하네. 너무 매워 진짜. 다음에 안 매운 거 가져와서 잘 먹어드릴게요.
누나 항상 예쁜데 가끔 못생겨 보이는 이유가 뭐야?
이 문장엔 문제가 있습니다. 항상 예쁜데 가끔 못생겨 보인다. 이거는 공존할 수 없는 명제들입니다. 다시 질문을 해주세요. <laughs>
다들 누나라고 하는데 진짜 누나 맞아요.
누나인가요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다들 저보다 어리신 건지.
내가 라이브로 주연님을 보다니 이건 힐링입니다.
힐링 받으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누나인가요? 밥 먹었니? 머리 컨셉이 테리어몬이 뭐지? Hi 빅스비, Hi 빅스비, Hi 빅스비. 테리어몬 검색해줘. 테리어몬이 <laughs> 닮았어요? 닮았나? 응? 아, 이거 귀엽다. <laughs> 감사합니다. 새로운 닮을 꼴을 찾았네. 저 재택근무예요, 저는. 근데 솔직히 여러분 재택근무 하면은 집에서 엄청 집어먹지 않아요? 아, 이거 검은색 이거요? 이거 모자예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거요? 이거 삼각대예요. 그리고 저거는 방향제예요. 아, 여기는 제 책상이에요. 이건 제 맥북이고요. 제 일터예요, 여기는. 너무 매워. 88 올림픽 저 못 봤어요. 2002년 월드컵 때 고등학교들 야자 안 했냐고요? 저 그때 초딩이어가지고.
문자 음성 성대모사.
김주연님으로부터 메시지 1건이 도착했습니다. 김주연님으로부터 메시지 1건이 도착했습니다. <gasps> 이거 왜 600명이 들어가 있네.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요새 재택근무하고 방학하고 계속 집에만 계시면은 좀 우울하지 않아요? 누나 저 재택근무 야근까지 해야 돼요. 재택근무에 야근이 어딨어? 재택근무 야근이 있구나. 뭐 어떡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맛있는 거, 야식 맛있는 거 드세요. 재택하는데 야근을 시키냐, 나쁜 회사. 금요일 오후에 연락 와서 월요일날 보내달라. 야, 누구야, 데려와. 못된 놈 아니야 진짜. 어떻게 금요일 오후에 보내놓고 월요일에 주말 동안 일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아주 양아치네. OT가 취소됐어요? OT가 취소됐구나, 대학생들. 기약 없는 등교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고3분들은 진짜 심란할 것 같아요. 우리 학교 사이버 대학 됨이래. <laughs> 서울 사이버 대학을 다니면
서울 사이버 대학을
다니면 매워서 입술이 퉁퉁 부었어요. 지금 발음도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방송 처음 켤 때랑 얼굴이 달라졌어요. 막 얼굴 빨개지고 막 입술 지금 붓고 막. 오늘의 결론! 반올림 피자샵 고스트 페퍼로니 피자는 엄청나게 맵다. 얘는 일반 매운맛이랑 아주 매운맛이 있는데 아주 매운맛을 시키면 절대 안 된다. 왜냐면 나는 일반 매운맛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기 때문이다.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먹을 때 켤게요. <laughs> 안녕. 나가시는 쪽은 왼쪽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